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력, 정하선. 사람들의 약력을 보면서, 늘어놓은 역사를 보면서 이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이구나. 이렇게 많은 경력을 가졌으니 공도 공헌도 무척 많겠구나. 내가 살아온 길은 적을 것이 없다. 남에게 폐 끼치지 않고 남의 물건 훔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살아온 것이 아무리 생각해도 적을 게 없다. 아니야, 훔친 게 많지. 농사 짓는다고 햇볕 속여 쌀과 보리를 훔치고, 바다 속여 물속 고기를 훔치고, 소, 돼지, 머루 살을 훔치고, 책을 속여 글자를 훔치고. 그러면 도둑이라고 적어볼까? 약력이 없어서 뽑힐 수 없다면 뽑아주시지 않을 터인데 염라대왕도. 네, 감사합니다.